He was like, but that's all I have.
I'm sorry, Tom. My mother left me when I was very young too.
상대꾼 톰. <laughs> 옆에 없는데 막 목소리 들려.
Food's running low. It's already three weeks since George Hurst's disappearance.
Please, sir, find my father. I hope you'll find my father soon. Please, sir.
<laughs> 미국 캘리 그래, 여기 영국이니까 아닐 거야. 오잉? 역시 셜록 홈즈는 마법사가 틀림없어. 어, 염력쓰잖아. 사다리 잡고 있는데 어떻게 이거 해?
A leather satchel, what's in it?
역시 비밀이 풀렸어. 런던의 거리의 노숙자 수 감소.
Good day, Mister Holmes.
Well, if it isn't young Wiggins, and I see you found yourself a job.
If you can call it.
여거는.
무섭게 문 쳐다본다.
열어, 빨리. 뭐 하는 거야? 뭐 하는 거야, 이게?
로딩하는 중이야. <laughs>
아니, 무슨 문 앞에서 로딩을 해.
I need to Earwig to find out who is off.
돈 안 내고 앉아있는 거 무서워. 오잉?
에헤?
Physical 게임이다.
와,
No, no, no. That fellow who's offering the special jobs, he never drinks alcohol.
옆에서 대놓고 엿듣는데, 대놓고 엿듣니.
아무것도 안 시키고 똑바르게 앉아갖고.
그러니까.
Arm in arm, stronger together, stronger than ever.
이거 봐, 이거 봐.
<laughs> 겁나 뻔뻔하네.
Equality for the working class. I'm glad I'm my own boss. I can complain only to myself.
<laughs>
어.
우린 절대 놀고 있는 게 아니야.
The man who's offering that special job has a proper set of mutton chop whiskers.
옆에 앉아서 대놓고 보는데 얘는 뭐라 안 하네. 누가 봐도 얘잖아.
근데 아무것도 엿들을 수 없다 그랬어. 여기서.
술도 아니야, 이거. 망보기. 이렇게 대놓고 앉아서 망을 본다고?
<laughs> 위대한 셜록 홈즈는 누구에게도 걸리지 않고 움직일 수 있나봐.
아니,
야, 겁나 <laughs> 가만히 있네. 이렇게 오랜 시간을 돌렸는데. 삼십 분.
아니, 이럴 거면 왜, 이럴 거면, 내가 그러면 삼십 분 동안 이러고 있으라는 거야, 그러면?
심지어 오른쪽 아래 이거 뭐지? 로딩 돌아가는 거 유튜브 로딩 같지 않냐?
어.
갑자기 쓰레기 버리네. 쓰레기 같은 놈.
You see that gentleman? I need you to follow him and report back to me.
어릴 때부터 나쁜 아저씨 만나갖고 나쁜 짓만 하네.
All right, Mister Holmes.
Whitechapel never changes. Dirt and beggars everywhere.
응? 응? <laughs> 아슬아슬했어.
<laughs>
엄폐물.
Pay the rent last week.
쟤 되게, 되게 찐빵하게 뒤돌아본다.
그러게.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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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걸렸다.
Get away from me, boy!
비켜. 유튜브 로딩. 재도전. 느리지 않아서 좋네.
어.
저 느낌표가 뜨면 돌아보나 보다.
아, 앞에서 대놓고 쏘는데, 정말 아무렇지도 않게 걸어가네.
<laughs> 아캄 시리즈.
메탈기어 솔리드?
아니, 아캄 시리즈 그러지 않냐? 세 칸에서 더 길진 않는다 보니까.
어.
They won't let me pass. I'll need to find another way.
왜? 왜 지나가지 못해, 막지?
불암자
I can't even remember what you...
Living costs are too much these days. My son has to work down the sewers. He's only seven.
Ah, boys from the Bruisers gang. Better keep out of their way.
Take a brush and get in there.
뭐야, 그건 또.
애들 싸움.
Go on, then.
뭐지? 위험하다는데 뭐, 뭐, 뭐
뭐야, 이게?
커넥션 같은 거 있는 거 아니야?
에?
오잉?
뭐야, 이게? 뭐야, 이게?
오잉?
아니, 이런 무슨,
퍼즐을 이런 식으로 하는 건가? 건강 상태가 좀 표시되고.
뭔가 그 게임이 쉴 틈이 없는걸?
얘는 이게, 얘는 이게 뭐라고 여기다 목숨을 거냐?
셜록이 그만큼 무서운 사람인 거 아닐까? 왜 우리 유, 유비 패왕설이라는 걸 들어본 적도 있잖아?
어,
유비가 <laughs> 제갈량 셜록이 이렇게 무서운 사람이야. 내가, 내가 목숨을 걸 정도로.
다행히 떨어지진 않는다.
아하.
아니, 이게 무슨,
아하.
아니, 이게 무슨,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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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는 좀 심했다, 야.
피지컬 게임.
아니, 이게 뭐야. 야, 이거 다크소울보다 더 어려워. 씨. 아니, 잠깐만. 아니, 그냥 건너라, 그냥. 이거 뭐, 그냥, 그냥 점프해서 건너가면 되지, 이거.
어쌔신 크리드에서도 균형 맞추는 기능이 있었으면 게임 진작에 망했을 거야.
그러니까, 어딨어, 어딨어. 야, 얘가 이렇게 지붕, 설마, 뭐야, 이게.
Where did he come from?
뭐 저거 잡고 내려왔나봐.
뭐하다.
걔가 이렇게 먹고 살아야 돼.
그러니까.
셜록이 무서운 사람인 게 맞다니까? 내가 죽는 것보다 싫은 거야.
What shall we do with the drunken sailor?
Oi, what are you doing in my garden?
<laughs> 너네 집 개가 짖는 건 줄 알았다, 야.
아니, 아니.
엥? 도망가는 거야.
이게, X를 누르라고 안 떠. 그냥 내가 누르니까 되는 거야.
음.
아유,
아니, 사람이 근데 이렇게 열심히 뒤돌아보는 사람이 있어?
그러니까.
그럼 걷다가 이렇게 뒤로 안 돌아보나? <laughs> 이렇게 약간 그 배트맨 수, 배트맨 수트 입은 것처럼 뒤돌아보지 않냐?
걸으면서 뒤돌아보지. 어,
목이 돌아가지 않기 때문에 몸을 돌려서.
어,
<laughs>
어.
Hey, Jim.
나름 게럴트보다 정상이야.
Can you lend me your kit? I'm on a secret mission for Mister Holmes.
끄덕끄덕을 소리로 낼 수 있어, 이 친구는. 쌤이다.
아니야. 설마.
닦는 것도 할 줄 모르면은 서둘르래.
아니, 어떻게.
Remove the dirt.
먼지를
아, 먼지를 털으라고? 어, 뭘로 털어야 돼? 이걸로?
구두 닦기 할 줄 모르는 사람들이면 이거 안 되는 거 아니야?
I should remove the dirt.
아, 나 구두 닦기 할 줄 몰라. 어떻게, 씨. 아, 장난 아니야. 아,
먼지 닦기 뭐야? <laughs>
This could be useful with a small brush.
뭐야, 이거?
Oh, I'm sorry.
어이?
어이?
망한 건가 보네 뭔가?
어. 아니, 먼지를 터는 게 뭐 어떤 건데, 씨발, 내가 구두 닦기 해봤어야지. 아니, 군대에서도 구두 그냥 구두약에 손, 손에다 구두 붙여서 하면 되지, 그냥.
The cabin.
아, 내가 해봤어야지. 이거 무슨, 구두 닦기 못 해봤으면은, 정말 얄미우네.
I can't lose him now.
뭐잉?
세상에. 세상에, 얘는 도대체.
도대체 셜록이 얼마나 무서운 사람이길래 <laughs> 이렇게까지. 야, 이렇게 보니까 아무도 뭘 안 해?
그러니까.
키도 안 알려주지만 physical 게임.
그러니까.
Locked.
Door lock이야, door lock.
아, 여기.
잠기는 행위를 하지 않아도 잠기는 문. 천팔백 년대 door lock.
어, 뭐야, 자동으로 은신하고 있어.
어쌔신 크리드 다 뺏겼네. 뭐야 이건? <laughs> 이거 왜 이렇게 열리는데?
자동으로, 자동으로 저기 하네.
총이 있네.
Ah, a coat of arms. It might help Mister Holmes. I'll make a drawing of it.
야, 이런 거는 보통 홈즈가 다 해야 되지 않냐? 이런 거 애를 시켜서 하면은
에, 얼마나 무서운 사람이야.
애가, 가- 애가 다 하는 거잖아.
어, 얼마나 무서운 사람이야.
진짜.
우리 홈즈님은 생각만 하시면 돼.
Wow, a lot of expensive stuff.
어, 이건가 보다.
그렇군.
그지 같군, 정말.
두 바퀴 돌고.
Do only two people live here? I wish one was me. Bags of food. I like this house.
어차피 셜록한테 괴롭힘 당하는
끝?
Time to report to Mister Holmes.
것보단 낫지.
Let's get outside before I get caught.
아까 문장 그린 게 다 아니야? 사실상?
어. 아니, 뭐.
인생 복잡해지고 싶니 그러겠지 그러면.
Wiggins' tale was quite unusual. What do you make of what he found, Holmes?
아씨 뭐하다 왔어? 술 먹다 왔어?
<laughs>
Wiggins did a good job.
<laughs>
뭐야, 이게?
그냥 하나씩 눌러보면 안 돼?
에?
표식과 기호? 아, 훈장?
아니,
That's not the one I need. That's not the one I need.
이거 뭐 어떻게 알지?
That's not the one I need. That's not the one I need. That's not the one I need.
뭔가 문장 그림이라는 표현을 실종 그 머시기 씨. 응? <laughs> 오, 대머리가 가능해. <laughs> 탈레반 아니냐 이거?
어, 나 목사 옷 입어야지.
같은 거 있지 않았냐? <laughs> 아, 목사 뭔가 신부님 스타일이야?
어,
뭐
야, 근데 머리는 어떻게 길었냐?
서재 잠깐만 그 이거 보면은
That's not the one I need.
이건가?
엥?
Here it is.
<laughs> Here it is?
So this man could be Lord Marsh. Huh. A lord who hangs around in a public house.
아니,
뭐야
Let's pay a visit to Lord Marsh.
잠깐만, 이거 어떻게 찾은 거야?
Here it is.
Hello ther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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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e'll
약간 그냥
어떻게 찾은 거야?
pretend we were interested in his charitable activities.
제가 근데 이게 무슨 탭에 있던 거야?
어, 네, 잠깐만, 다시 한번 볼게.
못 볼 것 같은데?
Mister Holmes, you have a visitor.
어,
Oh, just ask him to wait.
I'm afraid that won't be possible. This young lady refuses to wait for anything.
What?
Father!
Caitlin! <laughs>
Miss Caitlin's boarding school was flooded. Everyone was sent home.
As if it could smell any mustier. <laughs> Or is it a love
이거 나,
빠더가 아빠야 <laughs> 신부님이야?
story between a prince and a suffragist?
However did you guess?
You will tell me, won't you,
저,
그러는 거 같은데.
Father?
저 서재 다시 못 봐?
My archive. I can always consult with it if needed. My archive. I can always...
<laughs> 진짜 뭐 이따게 다 있어.
이야.
Yes?
She has grown up, hasn't she? Don't you think it's time to... to tell her?
딸이 아니구만.
To tell her what, Watson?
Well, about her father.
Never. Absolutely never. Do you hear me?
Holmes, you were responsible for the death of her father.
아버지가 이 아버지라고 하는 사람이 이렇게 생겼는데 나 너무 부담스러워.
You... Let's get inside.
<laughs> 머리 반짝거리는 거 봐. 개, 이게 계란 아니냐?
Uh, come in, please.
야, 눈부시다.
부담스럽게 관찰하기. 충혈된 눈, 몸이 편치 않음, 수면 부족. 설마 수면 부족은 아니겠지.
<laughs>
금반지, 부유함. 그랬지.
아니, 무슨.
꼭 사람을 봐야 돼. 집을 보면 알 수 있잖아.